제가 어렸을 때 먹었던 과자 중에 종합 선물 세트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 종합 선물 세트 안에는 다양한 종류의 과자가 있어서 그 선물을 받았을 때 아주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소통 전도도 종합 선물 세트와 같이 다양한 종류의 전도가 있습니다. 노방전도, 관계전도, 토크전도, 단체 토크전도, 초청잔치 전도, 소그룹 전도 등이 있습니다. 단순히 전도 종류가 많은 것이 좋은 것은 아니겠죠. 전도 방법 하나하나가 얼마나 탁월하고 열매가 있는지가 중요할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고 나에게 맞는 옷이 있듯이 전도도 내가 좋아하고 맞는 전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에게 선택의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1시간 전도 세미나를 통해 시대에 맞고 성경적인 가장 탁월한 전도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